안녕하세요. 저는 인종차별을 주제로 정보길잡이 발표를 하게 된 사회과학부 이공학번 이호정입니다. 먼저 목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선정 이유, 두 번째, 인종차별의 원인, 세 번째, 인종차별의 사례, 네 번째, 관련 자료 소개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인종차별을 주제로 선정한 이유는 최근 이슈화되고 있는 조지 플로이드 사건을 접하면서 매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고, 인종차별이 발생하게 된 원인과 또 다른 사례들을 살펴보며 더 이상 인종차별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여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인종차별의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불과 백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노예제도가 존재하였습니다. 천팔백 년대 미국 남부의 목화사업이 발달하면서 일손이 부족해지자 아프리카 노예들을 데려왔고, 대부분의 백인들은 흑인들이 야만적인 인종이라고 생각하며 노예로 부리는 것은 당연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노예제도는 공식적으로 천팔백육십오 년도에 폐지되었지만 그 이후 꾸준히 흑인들은 노예로 인식되었고 차별받아왔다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차별들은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 하나로 백인들이 가지는 우월감에서부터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인종차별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사례는 로드니 킹 사건인데, 이 사건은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에 미국 엘에이에서 과속운전하다 도주하던 흑인을 백인 경찰이 무차별적으로 구타했던 사건입니다. 결국 경찰관들은 기소되었으나 백인이 다수였던 배심원단이 무죄 판결을 내려 이에 분노한 흑인들이 엘에이 폭동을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잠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로드니 킹 사건 이외에도 인종차별은 우리 사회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종차별을 해결하기 위해 모든 사람들이 차별이 아닌 평등을 지향하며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련 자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단행본입니다. 학위 논문입니다. 웹 정보원입니다. 기타 정보원입니다. 감사합니다.